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좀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최근에 좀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21선의 지지는 좀 지속적으로 받는 모습이에요. 자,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우선 올라갈 수 있는 이 상승의 모멘텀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좋은 자리거든요. 이 이평선들도 지금 정배열을 이렇게 좀 찾았고 또 이 볼린저 밴드, 이 빨간 선, 파란 선, 이 보조지표도 지금 보시면은 좋은 자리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이 내용 좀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우리가 좀 주식을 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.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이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 미국 주요 3대 증시는 퍼스트 리퍼블릭 구제 소식에 반등이 나와줬습니다. 이 국내 증시 또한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. 자, 지금 보시면 외인과 기관도 좀 들어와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자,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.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줬지만 다시금 이렇게 좀 지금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좋지 않다라는 건 알고 계시는 분들은 좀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건 돌고 돌기 때문에 꼭 급등하는 종목은 나와주기 마련입니다. 자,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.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이 삼성전자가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늘리면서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SBB테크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10%의 수익을 냈습니다. 이 SBB테크 오늘 16% 갭을 띄우고 상한가까지도 좀 터치를 해줬어요. 자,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시가 보시게 되면 74,900원. 자, 체결가도 74,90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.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. 제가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. 체결이 되시면 5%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. 이 5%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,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. 1, 2분 사이에 똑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는 삼화알미늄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. 15일날 엘컴텍, 14일날 윈텍, 13일날 휴마시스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에 5%씩 한 달이면 100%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자, 내가 1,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. 하루에 5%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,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. 근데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되잖아요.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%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분석에 들어가 볼 텐데요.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1조 1,500억 원 규모의 카자흐스탄 복합화력발전소 공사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. 자, 이 코로나 팬데믹 때도 이 2020년 카자흐스탄 카라바탄 복합 화력을 성공적으로 준공을 해서 이 발주처의 신뢰를 얻게 되면서 또 이번 프로젝트의 이 계약의 토대가 됐습니다. 자, 1조 1,500억 원. 자, 호재죠. 이렇게 좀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또 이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수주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살아날 전망이에요. 이 보류가 됐던 국내 이 대형 원전, 이 국내 대형 원전도 본계약을 앞두고 있고 차세대 원전인 이 SMR도 연내 주기기 수주가 기대가 돼요. 올해 원자력 수주 목표가 3조 1,000억 원입니다. 2014년에 이 대형 원전 공급 계약을 맺었지만 이 정부의 계획 변경으로 문재인 정부 때 무한정 보류가 됐었죠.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이 탈원전 정책 폐기로 이 신한울 3, 4호기는 올해 첫 삽을 뜰 예정이에요. 한수원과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달 말까지 계약을 체결할 방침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이달 말, 3월 말에는 좀 우리가 이 재료 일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또 말씀드렸던 이 SMR 사업에서 6천억 수주, 이 6천억 원의 수주를 목표로 삼고 있어요. 최근에는 성과도 나왔죠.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SMR 소재 제작 계약을 맺었어요. 지금 이걸 시작으로 2032년까지 10년간 연평균 1조 2,400억 원 규모의 이 SMR 주기기를 수주한다. 이런 계획입니다. 자, 또 여기서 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이 윤석열 정부가 취임 2년차를 맞았다라는 점도 있어요.
이게 무슨 말이냐면 5년 대통령 단임제를 운영하는 우리나라는 집권 1년 차에는 이 행정부 구성, 또 2년 차에는 이 성장산업 정책 발표 모멘텀이 부각이 됩니다. 자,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2년 차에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, 또 이명박 대통령 2년 차에는 이 녹색성장 테마주, 또 박근혜 대통령 2년 차에는 화장품이나 제약, 또 문재인 정부 2년 차에는 2차전지 관련주가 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. 이 방산이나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예요. 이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됩니다. 자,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이렇게 좀 계속해서 상하파동을 그리다가 이 골든크로스 형성 후에 좀 추세적으로 21선에 좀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. 자, 지금 자리에서도 저는 좀 충분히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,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요. 자, 우선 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회색선, 자, 이 회색선 120선을 좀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줘야 되거든요. 자, 지금 이렇게 지속적으로 좀 시도가 나와주면서 이 악성 매물들을 좀 소화를 해주는 과정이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평선들이 이렇게 다들 이렇게 좀 모였어요. 이렇게 한 자리에 모였거든요. 이때 좀 정배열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좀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정배열이라는 게 이 5일선, 11선, 21선, 60, 120 이렇게 좀 정배열로 나타나는 이런 배열인데, 이러한 흐름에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자, 근데 우선은 이렇게 좀 이평선들이 모았다, 모여졌다, 이것도 조금 이제 기를 모으고 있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또 주봉상 봤을 때도 지금 21선에 지속적인 지지를 받고 있고요. 자, 우선 이 120선만, 이 회색선만 좀 또 돌파해주는 이런 모습 보여주면 좋겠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주가라는 게 이런 식으로 좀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갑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좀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평단가 조절하시고 또 이렇게 좀 강하게 저항받는 자리에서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시면서 이 평단가 비중을 조절을 해나가는 이런 시나리오를 세워두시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. 자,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하거든요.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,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. 자, 우선 요 자리가 좀 강하게 이 저항받는 자리였거든요. 이렇게 좀 변곡점이 되는 자리들. 자, 보시면 이렇게 좀 저항받던 라인을 이렇게 강하게 돌파를 해주니까 이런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고요.
또 마찬가지로 이탈하니까 이런 자리가 강한 저항 라인이 된다. 자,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강한 저항 라인을 좀 돌파해주려는 시도가 지속적으로 나왔거든요. 자, 또 이 보조 지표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지금 바닥 찍고 이렇게 좀 올라가려는 이러한 흐름. 자, 저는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좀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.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좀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그러면은 좀 요런 자리, 1차적인 저항 라인이 되고요. 요런 자리에 좀 강하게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돌파를 해준다. 그래도 조금 요런 자리, 또 요런 자리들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. 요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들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. 그럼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금 잡아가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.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, 또 이렇게 분할 매도, 이렇게 분할 매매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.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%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. 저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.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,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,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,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자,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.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.
여러분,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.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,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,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